안녕하세요. 세력캐스터 백기사입니다. 오늘 영상 보신 여러분 아시죠? 제가 어제 잡아드린 파미셀 저점 타점 오늘 정확히 맞았습니다. 어제 영상이 남아있는데요. 잠깐 보실게요. 어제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파미셀 주가 전망 반등이 시작되었다. 지금이 진짜 타점입니다. 라고 어제 방송해드렸습니다. 정확히 맞췄죠. 상승이 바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대시세의 시작일 수 있다 라는 근거가 오늘 잡혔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왜 파미셀이 지금부터가 중요한지, 그리고 왜 제가 대시세의 가능성을 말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이유 때문에 타점이 더 중요해졌는지 머릿속에 아주 명확하게 잡히실 겁니다. 여러분의 매매 불안 이 영상에서 확실하게 줄여드릴게요. 어제 올라서 어제 오른 거 이게 과연 시작일까? 그리고 고점이 아닐까? 라는 의문들이 있으세요. 여러분, 이 질문들에 답하려면 기업의 실제 데이터를 봐야 합니다. 메리츠증권 리포트에 따르면요, 9월부터 파미셀의 저유전율 소재 GB300 출하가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3분기 GB300 본격 출하가 되고요. 4분기 실적이 사상 최대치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NVL 72라고 하는데요. 엔비디아 신형 서버렉이죠. 여기에 수율이 안정화되고 있어요. 그리고 수요가 폭발하면서 고객사 풀 가동 체제를 유지합니다. 이게 바로 파미셀 하나로 연결이 됩니다. 자, 이런 흐름일 때 이게 끝인가요? 라고 묻기에는 너무 이르죠. 예, 좋은 흐름 보여줄 겁니다. 그리고 질문이 하나 더 있어요. GB300이 뭐길래 파미셀 이렇게 흐름이 좋아 보이나요? <clears throat> 여기서 핵심 하나만 잡으면 됩니다. GB300 NVL 72 수요 폭발해서요, 실적이 급증할 거예요. 또한 9월 이후에 NVL 72 출하량 8월 대비해서 2배가 증가할 겁니다. 그리고 파미셀 고객사와 파미셀 모두 풀 가동 체제를 유지하고 있고요. 이런 상황이 내년 상반기까지입니다. 중요합니다. 유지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여러분, 수요가 간헐적이면요, 가끔 나오면 주가가 조금만 움직이죠. 지금은 있잖아요. 공정 효율 개선과 함께 용량이 확대되면서요, 제3공장 증설까지 동시에 진행 중이에요. 어제 기공식을 했죠. 내년 상반기뿐만 아니라 자, 26년 전후로 해가지고요, 생산 능력이 3배가 확대될 예정이에요. 보세요. 풀가동하는데, 공장이 풀가동하는데요, 공장이 3배가 늘어날 거래요. 전문가들이 보는 핵심 포인트 바로 이겁니다. 왜 시장이 주목하는지 감이 잡히시죠? 파미셀은 지금요, 단발 호재가 아니라 구조적인 성장의 초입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이제 타점 문자 신청을 통해서 도움받으실 부분 말씀을 드려보고요. 그리고 핵심 투자 포인트 무엇인지 바로 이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려볼게요.
여러분, 파티가 열립니다. 수익률 파티요. 80% 수익과 불만이 가득한 구독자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 파티 가고 싶으시죠? 파티에는 맛있는 음식, 즐거운 이벤트들이 있어요. 파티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파티가 어디에서 열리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언제쯤 열리는지 알아야 하죠. 이건 제가 방송을 통해 알려드릴 수 있어요. 어느 종목이 앞으로 좀 크게 상승할 거고 언제쯤 매수해야 하는지 방송해 드리니까요. 파티의 특성이 뭘까요? 어디서 언제쯤 열리는 건 알아. 그런데 이 파티가 언제는 좀 빨리 열리고 언제는 좀 한참 뒤에 열려요. 그럼 뭐가 필요합니까? 파티장 문 앞에서 주구장창 파티장 문이 열리는 걸 바라보고 있는 사람이 필요하죠. 그런데 이 사람이요, 파티장 문이 열리는 걸 보면서 유튜브 방송으로요, 파티장 문 열린다고 고래고래 방송을 하는데요. 여러분이 안 들어요. 여러분이 관심을 딴 데 두고 있는데 그게 들릴까요? 안 들립니다. 그래서 타점 문자 신청 미리 해두어야 한다는 겁니다. 타점 신청 미리 해두면 파티장 문 열릴 때요, 세력캐스터가 문자 보내줘. 문자 받으면 방송으로 내용 확인도 해. 매수 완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문자 타점 없이 스스로의 힘으로 파티장에 들어왔다고 해볼게요. 파티장에서 불기둥이 막 올라오고요. 너도 나도 이제 수익을 즐기면서 신나게 소리를 지르고 있어요. 이때에도요, 세력캐스터가 파티장에 곧 폭탄 떨어진다고 고래고래 방송을 해요. 이때 방송 들립니까? 파티장 소음 너무 심해서 안 들립니다. 이때 미리 세력캐스터 번호를 저장하고 타점을 신청해 놓은 분들은요, 세력캐스터의 연락을 받고 세력의 매도 폭탄 떨어지기 전에 파티장에서 유유히 나옵니다. 뭐 들고요? 수익금 들고 나옵니다. 010-7730-8354. 여러분의 수익을 위한 가장 중요한 번호가 될 거예요. 예시도 보여드릴 수 있어요. 세력캐스터 방송을 통해 하이젠 R&M을 알게 되고 타점 신청을 해서 매수하신 분들, 매수가는 유튜브 방송으로 남아있는데요. 잠깐 보실게요.
자, 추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원대에서 쭉
이렇게 매수가는 39,150원이었어요. 다음으로, 자, 이거 보이시나요? 매도하는 날이었는데요. 잠깐 보실게요.
하이젠 R&M 많이 상승했죠. 현재 69,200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하이젠 R&M 매도 의견 드립니다. 매도합니다. 제 채널
예, 이 장대 양봉이 나온 날 고가에서 69,200원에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예, 방송이 확실하게 남아있어요. 80% 수익이었어요. 아, 그런데 불만이 많았어요. 가장 큰 장대 양봉이 나왔고요. 보이시죠? 내일도 오를 것 같은데 아, 왜 파냐고 하는 거였죠. 그 다음 어떻게 됐습니까? 이날이었고 어떻게 됐습니까? 예, 쭉쭉 빠지는 거 보이시죠? 이날 이후로 저는 구독자분들의 감사 연락을 무수히도 받았습니다. 너무나 고맙다고요. 최고점 매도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세력캐스터와 함께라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종목 미리 알고 싶지 않으세요? 미리 들어가서 수익을 즐기다가 세력캐스터 연락받고, 아, 그래? 오늘 팔아? 아, 좋아. 수익 많이 났네. 이렇게 주식하고 싶지 않으세요? 아등바등, 아, 이렇게, 아, 잘못 물렸네. 손절해야 되나? 조금 기다리면 오르지 않을까? 계속 이렇게 주식 하실 건가요? 현명한 여러분들은 결코 주식으로 인해서 불안한 삶을 선택하지 않으실 거라 생각해요. 이 영상 여기까지 보시는 분들은 분명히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고요. 수익에 대한 열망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이 열망과 노력을 수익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하나면 됩니다. 세력캐스터의 타점 신청하세요. 010-7730-8354 이 번호를 세력캐스터로 저장하시고요. 파티 타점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는 분들에게 여러분들의 열망과 노력을 수익으로 바꿀 수 있는 초대장을 드립니다. 그 순간은 바로 지금이에요.
차트 보면서 얘기해 볼게요. 자, GB300의 출하가 폭발하고요. 실적이 최대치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확장될 거고요. 그 흐름이 차트에 그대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횡보 구간을 지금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요. 저점 지지 나오고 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수급이 증가하고 있어요. 수급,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매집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참여가 시작되고 있고요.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자, 이 상승이 대시세로 이어질지 아니면 대시세를 이어가면서 그 시세를 다 먹을 수 있을지 아니면 단기 파동만 먹을 수 있을지, 그것은 정확한 타점에 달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대시세가 나온다고 하면 보세요. 여기서 매수를 정확한 타점으로 분봉 타점을 드릴 겁니다. 타점으로 매수를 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흔들릴 거거든요. 저번에도 보셨죠? 흔들릴 건데, 그렇다면 이 흔들릴 때 저번처럼 매도하시고 여기서 매수하셨다면 어떻게 될까요? 저번에 말씀을 드렸어요. 일부 비중 조절해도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분들 어떻게 됐나요? 그만큼 주식수가, 그만큼 주식의 수량이 늘어났습니다. 그 중에 그때 20, 30% 정도 매도하셨던 분들, 예, 그만큼 주식수가 늘어나 있죠.
자, 이렇게 타점을 잘 잡으면 내 계좌에 이익이 빨간색이 더 선명하게 찍힙니다. 여러분들 이 타점 반드시 받으셔서 파미셀 매매하셔야 돼요. 이 타점을 받으시면 파미셀 매매할 때 정말 여러분들 정확하게 매매하실 수 있어요. 셀캐스터가 어떻게 드립니까? 타점을 어제만 해도 예, 저점이니까 매수하세요 라고 정확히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타점을 정확히 해서 매수, 또 비중 조절, 올라갈 때 조금씩 조금씩 매도하면서, 그리고 목표가 도달했을 때 매도하고 또 저점 내려왔을 때 매수하고, 이렇게 반복한다면 여러분 계좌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정말로 빨간색으로 점차 점차 물들어갈 겁니다. 세력캐스터 파미셀의 목표가를 26,000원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근거는 간단해요. 4분기 영업이익 사상 최대 전망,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 GB300의 수요가 유지가 될 거예요. 그리고 3공장 증설을 통해서 26년에는 생산 능력이요 3배가 확대될 겁니다. 또한 엔비디아 NVL 72 수율이 안정되면서 고객사 수요가 안정적으로 증가할 거예요. 이 네 가지가요. 자, 잘 들어보세요. 이 네 가지가요, 뭘 말씀드린 거냐면 대시세의 가능성을 말씀드리는 근거입니다. 자, 지금 필요한 거는 타점이에요. 지금 어제 매수하셨던 분들 정말로 잘 선택을 하셨고요. 근데 보세요. 매수할 만한 구간이 없을까요? 반드시 나옵니다. 예, 제가 타점으로 드리겠다는 거예요. 아, 어제 매수할 걸 이렇게 후회하시기보다는 오늘 타점 신청하세요. 그러면 제가 가능한 구간을 정말로 잘 짚어드려서 매수 타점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자, 보세요. 단기 파동에서 우리 익절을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본 물량은 홀딩해요. 예를 들어 내 파미셀의 핵심 물량이 70이에요. 그럼 30 가지고는 트레이딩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30 가지고 트레이딩을 했죠. 매도하고 매수하는. 이건 30만 가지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 30이요. 어떻게 됩니까? 35, 37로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70하고 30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건 본 물량이에요. 이거는 트레이딩 물량입니다. 이게 단기 매도, 단기 매수하면서 35, 37로 늘어나서 내 주식수는 100주가 아니라 105주, 107주로 늘어난다. 바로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본 물량은 홀딩하면서 단기 파동에서 익절하고 그다음에 매수하고 이런 트레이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관점이요. 기술적인 상승 초입에서 자, 눌림을 줄 때 강하게 들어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혼자 하긴 쉽지 않아요. 이런 복합 모멘텀은 잘못 걸리면 마이너스 10%, 잘 잡으면 플러스 40% 이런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지금 타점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저도 주식하면서 많이 물려봤어요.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기도 하고요. 예전에요. 그래서 이런 매매 패턴들이 원칙을 지키고 정확한 타점으로 매매하면서 해결됐어요. 여러분도 세력캐스터와 함께 한다면 수익 나는 계좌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지금 타점 문자 신청하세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 영상 보신 분들은요, 영상을 끝까지 보셨기 때문에 선물을 드릴 건데요. 이 선물까지도 끝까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타점 신청은 파미셀 타점으로 해주시고요. 지금이 바로 여러분 세력캐스터 백기사의 타점이 여러분에게 필요한 시점이에요. 여러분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노력이란 걸 절대 아끼지 않는 분일 겁니다. 그리고 그 노력의 결과가 여러분에게 아주 중요한 기회를 마주하게 만든 거예요. 왜 기회일까요? 왜 기회인지 지금부터 핵심 설명드릴 건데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메가트렌드를 잡아라. 혼란스러운 시장 속에서도요, 조용히 움직임을 시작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움직임 뒤에는 메가트렌드가 있죠. 여러분들 최근 메가트렌드인 반도체와 로봇의 사이클을 다 최저점에서 맞춰낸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보는 다음 트렌드 뭘지 궁금하시겠죠? 그 사람이 또 어떤 트렌드를 예상하고 있는지 여러분께 필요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그 메가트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영상 보시고요. 제 연락처로요. 메가트렌드라고 문자 남기시면 돼요. 물론 굉장히 특별한 선물이기 때문에요. 댓글로 메가트렌드라고 남기신 걸 인증하신 분들만 문자 보내드릴게요. 그냥 문자만 메가트렌드 보내시는 게 아니라 구독 누르고 댓글로 메가트렌드 남기신 분들은 제가 다음 메가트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세력캐스터 토르는 정말 메가트렌드를 맞춰냈나요? 검증을 해볼게요.
이러한 거래량들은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나 갈 테니까 좀.
네, 들으셨죠? 제대로 알았다면 놓치지 않았을 겁니다. 주가가 28,000원이에요. 주가가 상승할 때 수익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드렸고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맞아요. 주가가 초급등해서 147% 폭등해버렸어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휴림 로봇은 잭팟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심지어 이 영상 조회수가요, 단 35회예요. 진정한 대박주는 아무도 모르니까요. 조회수도 안 나옵니다. 관심도 없습니다. 왜 이게 간다고? 이게 무슨 주식인데? 하면서, 하지만 저는 이 영상 1분 30초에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크게 갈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핵심 한번 볼게요.
3,000원대까지 많이 올라왔지만 이 하락은 길었고 이 상승은 아직 짧습니다. 즉 이 상승의 연속성은 계속 이어질 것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럼 어디까지
자, 들으셨네요. 모든 게 터지기 전부터 여러분에게 기회라는 사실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도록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3,000원이던 주식이 여기에서 뜬해버렸습니다. 자, 메가 트렌드입니다. 어쩌면 지금도
그 기회를 저는 계속 여러분에게 두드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기회를 제대로 잡아내는 건 여러분의 몫이에요. 여러분이 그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어떻게? 지금 영상 댓글 남기세요. 메가트렌드라고요. 메가트렌드라고 댓글 남기시면서 제 연락처 7730-8354 보이시죠? 여기로 메가트렌드라고 문자 신청하면 됩니다. 댓글 남기신 거 인증하시며 댓글 사진 저한테 보내시고 메가트렌드라고 남기신 분들에게만 다음 메가트렌드의 종목을 공개할게요. 어쩌면 말이죠. 제가 방송으로 이미 알려드리고 있을지도 모르는데요. 맞아요. 눈치채신 분들은 이미 어떤 종목인지 아실 겁니다. 맞죠? 허나 방송에서 알려드리지 않은 메가트렌드 종목 존재합니다. 문자 남기면 알려드릴게요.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은 여러분에게 둘도 없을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메가트렌드를 잡으세요. 어디서 어떤 종목의 기회인지 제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그 기회 잡으시면 됩니다. 노력에 대한 결과를 맞이하세요. 댓글로 메가트렌드, 문자로 메가트렌드. 다음 메가트렌드는 어쩌면 여러분에게 황금 같은 시기를 선사할지도 몰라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